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남자친구와 데이트비로 갈등이 있는 여자분의 사연이었습니다. 이거 속상한 거 혹시 제가 이상한 걸까요? 남자친구가 썸을 탈 때 저한테 너는 다른 여자들과는 다르게 개념이 있는 것 같아서 좋다고 했어요. 남자가 밥값을 내면 음료를 샀었는데 그래서 이 정도로 만족하는 사람인가 싶었습니다. 그리고 사귀기 시작하면서 그래도 저도 4번에 한 번은 밥값을 제가 사려고 했는데요. 상대적으로 가격이 많이 나오는 것들로요. 고기, 해산물 이런 거요. 그래도 항상 남자가 밥을 사면 음료는 무조건 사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제 다른 걸로 다투다가 갑자기 저보고 밥값을 잘 안 낸다고 하는 거예요. 물론 다른 이야기 때문에 화가 나서 그랬을 수도 있는데요. 제가 돈을 좀 더 번다고 그래봤자 10만 원 정도 더 버는데요. 그래서 제가 돈을 쓰는 비율을 높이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사귀면서 스킨십을 하고 그러니까 마음이 바뀐 걸까요? 저는 카페에 가서 음료를 살 때도 음료 외에도 남친이 하나라도 더 먹고 싶은 게 있을까 해서 물어보고 빵도 같이 사고 했는데 그러면 밥값보다 더 많이 나올 때도 있었고요. 반대로 남친이 살 때는 제가 디저트를 아무리 바라봐도 뭐 좀 같이 먹을래? 한 적이 없어요. 스킨십은 장소도 안 가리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하면서요. 저는 결혼도요, 진짜 이 사람을 위해 희생할 마음이 있고 사랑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남친이 저보고 제가 자기랑 결혼 생각이 진지하게 있으면 쓰는 돈이 더 안 아깝겠지 하면서 우리가 나이가 있으니까 빨리 결혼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봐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럼 오빠는 뭐가 중요한데 했더니 제가 같이 돈을 모아갈 수 있냐고 하는 거예요. 결혼해서요. 그래서 당연히 집값을 위해서 대출 받고 하는 게 있으면 같이 갚아 나가야지 했더니 계속 집요하게 한 달에 500만 원씩 모을 수 있겠냐고 물어보고 그 다음에는 집안일에 대해서 얼마나 본인이 생활력이 있는지 말해보라고. 저는 솔직히 집이 이래야 하고 차가 있어야 하고 그런 게 중요하지 않거든요. 정말 사람만 보고 가고 싶은데 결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죄다 돈 이야기를 하는 거 보니 사랑이 아니라 본인의 레벨업을 위해서 하는 걸 결혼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 거 재산도 합치고 같이 돈을 갚아 나가는 사람? 근데 자꾸 같이 있을 때 이 사람이 정말 나를 좋아하나 싶은데요. 저한테 휴대폰 케이스 하나 사주면서 그거 사줄 때도 나도 필요한데 계속 이야기해서 근데 기종을 조만간 바꾼다고 했는데요. 그래서 제가 다음에 핸드폰 기종 바꾸면 사줄게 했는데요.
왜 이런 거 하나 사줄 때도 너도 다음에 사줄 거지 라는 말을 듣고 싶어 하는 걸까요? 사귄 지는 얼마 안 되었는데요. 그래서 둘 다 큰 선물을 할 리는 없었죠. 밖에서 밥 먹고 저는 작은 거지만 휴대용 치약 칫솔 사주고 제가 선크림 사면 필요할까봐 또 사주고 휴대용 선풍기 등등 내 거를 사면서 작은 거라도 혹시 필요하면 같이 사려고 매번 물어보고 했는데요. 남친은 그런 게 없긴 하더라고요. 한 번은 귀여운 거 인형 그냥 팬시샵에서 보고 있는데 하나 보면서 조카 사주면 좋아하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갑자기 생각나서 오빠는 혹시 오빠 거 살 때 작은 거라도 내가 필요하지 않을까 말해볼까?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냐고 했는데 그냥 말이라도 이거 사줄까 하면 저는 어차피 받지도 않지만 그냥 그 마음이 고마운 거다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랬더니 내가 너 앞에서 뭐 사달라고 하지 않는데 왜 그러냐고 하더라고요. 제가 비싼 것도 아니고 5,000원 이런 작은 인형 같은 거였거든요. 근데 저는 뭐라도 살 때 그래도 오빠가 필요하지 않나 생각해보는 마음이 있어서 오빠는 그런 마음이 없어 보여서 속상했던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안 맞는 걸까요? 아니면 제가 예민한 걸까요? 앱테크라고 만보기 어플을 까는 건 괜찮은데 자동으로 걸음수를 측정해주는 만보기 기계까지 사서 걸음수를 채우더라고요. 약 20개 정도 깔았다고 하는데 그걸로 쿠폰이 생기면 자기가 쓰는 게 아니라 판대요. 2만 원짜리 보조 배터리도 10,000원 아낀다고 10,000원짜리 거의 새 것을 당근에서 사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당근에서 그런 걸 안 사서 이해가 안 가요. 돈을 엄청 모으던데 이런 사람이랑 결혼하면 힘들지 않을까요? 물론 장점은 연락도 잘 해주고 항상 애정 있게 카톡도 보내주고 일도 성실하게 하고 술, 담배를 즐겨하는 사람도 아닌 것 같아서 만났는데요. 이런 부분이 걸리네요. 이런 걸로 싸워서 생각한 거를 이야기해보기로 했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근데 둘 다 나이가 많아서 빨리 아니면 아닌 걸로 결정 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일단 둘 다 나이가 있다고 하신 걸 보니까 30대 커플이신 것 같고요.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이게 단순히 데이트비 문제가 아니고 이 돈에 대한 가치관이 다른 것 같거든요. 남자친구분은 보면 돈을 아주 이제 극단적으로 아끼고 모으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앱테크를 해가지고 그것조차 자기가 쓰지 않고 판다거나 이런 이제 평소에 생활 습관을 봤을 때는 본인한테도 일단 지출을 극도로 아끼고 목표를 가지고 통제하면서 모으는 스타일 같거든요.
쉽게 말하면 뭐 짠테크한다, 짠돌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짠테크 하시는 분들은 사실 비슷한 성향의 사람 만나야 이게 결혼해서도 잘 살거든요. 뭐 제 주변에도 어떤 분들이 있냐 하면 남자분이 뭐 대기업 다니는데 부모님 빚이 한 2억인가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본인이 정말 악착같이 모아서 빚을 다 갚아드리고 거기에 이제 자기도 결혼해야 되니까 정말 이제 극단적으로 아껴서 돈을 모으고 있는 그런 분이었는데 여자친구를 만났는데 정말 다행히 여자친구도 그 부모님께서 굉장히 아껴서 모으면서 이렇게 집 사고 이렇게 이제 살아오셨던 분이라서 여자친구분도 비슷한 성향이었던 거예요. 이 두 사람이 똑같으니까 둘이서 결혼해서는 뭐 이제 집 사고 그런 목표를 위해서 정말 이제 절약을 극단적으로 하면서 뭐 밖에 나가서는 뭐 외식 절대 안 하고 생수 한 병도 안 사 먹고 집에서 무조건 도시락이랑 물까지 다 싸서 밖에 나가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절약을 하면서 신혼 살림을 시작한 거예요. 이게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왜 저렇게까지 아끼냐, 난 저렇게는 못 산다, 그러니까 저런 사람하고는 못 산다, 이런 말이 이제 나올 정도였는데 이 두 사람은 평소에 살아온 습관이나 가정 환경이 비슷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살고 있는 거죠. 또 어떤 경우도 있었냐면 남자분이 굉장히 이제 짠돌이였어요. 회사 다니면서 진짜 안 쓰고 모아서, 그러니까 남자분들 모으는 이유는 거의 다 이제 결혼하면 신혼집 해가야지, 그러니까 이런 이제 계획을 가지고 모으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남자분도 그렇게 이제 미혼 시절에 열심히 모았는데 소개팅에서 여자를 만났는데 이제 한눈에 반한 거예요. 근데 그 여자분은 뭐 그렇게까지 모으는 스타일은 아니었고, 근데 이 남자분이 <laughs> 전략적으로 자기가 이렇게 좀 짠돌이라는 거를 아예 숨기고 초반에 데이트비를 남자가 다 쓰면서 꼬신 거죠. 빨리 결혼하자 이렇게 이제 폭풍 밀어붙여가지고 6개월 만에 결혼을 했어요. 소개팅에서 만난 지 6개월 만에 결혼하는 거는 되게 빨리 하는 거잖아요. 결혼식 전에는 결혼 준비 때문에 바쁘기 때문에 사실상 연애를 한 거는 한 3, 4개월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 남자가 집중적으로 데이트비를 다 쓰고 결혼에 성공을 했고, 이제 결혼 후에는 이제 그 여자 입장에서는 남편이 바뀐 거죠. 갑자기 이제 남편이 본 모습을 <laughs> 드러내면서 남편이 경제권을 가지고 이제 아내한테는 용돈 10만 원 주면서 철저하게 통제를 하고, 물론 그 남편분도 용돈을 거의 안 쓰고 뭐 회사 나가서 점심 밥값 사 먹는 거 그거 외에는 개인적으로 쓰는 돈이 전혀 없을 정도예요. 그래서 그 여자분이 신혼 때에는 물론 이제 놀라기도 하고 힘들어 했는데 어쨌든 이렇게까지 돈을 아끼고 모으는 이유가 아이 태어나기 전까지 집도 더 큰 집으로 이사를 하고, 그러니까 이런 계획이 확실하고 그게 당연히 합리적이다 보니까 이 여자분도 적응을 해가지고 지금은 잘 지내고 있는 걸로 아는데요. 돈을 모으는 목적, 돈을 모으는 액수, 또 자기 월급 대비 소비를 얼마나 하고 소비의 우선순위 이런 것들이 두 사람이 어느 정도는 엇비슷해야 이게 결혼해서도 무리 없이 맞춰서 살지, 이런 것들이 이제 연애할 때 보면 알잖아요. 지금도 만난 지 얼마 안 됐지만 벌써 티가 난다는 게 이런 부분에 있어서 두 사람이 너무 차이가 나면 연애할 때 힘들다, 데이트비 가지고 갈등이 있다, 이걸 떠나서 결혼해서 잘 사는 게 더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자친구 입장에서는 나는 내가 사줄 때는 남자친구가 뭐 하나라도 더 먹고 싶은 게 있는지, 카페 갔을 때 디저트라도 하나 더 사주려고 하고, 내 생필품이나 이런 거 살 때 남자친구 생각이 나면서 오빠도 필요한가 하면서 하나 더 사주고 싶은 마음이 들고, 그게 내 입장에서는 당연히 상대방을 생각하고 또 더 해주려는 좋은 마음인데, 남자분은 사실 고맙게 별로 느끼지 않을 가능성도 있고, 데이트비를 기본적으로 내가 더 내고 있는데 그런 거를 안 사줘도 그냥 밥값 그 데이트비 자체를 반반으로 똑같이 내줬으면 좋겠다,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만나면서 이제 얘기가 나온 게 너가 이제 밥값을 내는 비율을 더 높였으면 좋겠다. 이 말은 곧 그냥 반반을 똑같이 하자 그 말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남자친구가 계산했을 때는 현재 상태는 어쨌든 합산을 했을 때 반반이 아니고 6대 4나 7대 3 이 정도이겠죠. 그렇게 내가 더 내는 거에 대해서 불만스럽고 돈이 아깝긴 하지만 어쨌든 나도 여자친구가 좋고 연애를 지속하고 싶으니까 지금까지 본인 입장에서는 그래도 많이 이제 냈다고 생각을 하겠죠. 근데 이게 참 위험한 게, 그러니까 상대방을 봤을 때 상대방이 아, 절약을 잘한다, 나도 보고 배울 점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사람이 있고, 반대로 어떤 순간에 넘어가면 일일이 다 계산하는 것 같아서 이제 치사해 보인다, 서운하다, 이렇게 이제 느낌이 드는 순간이 있잖아요. 이 둘 중에서 지금 봤을 때는 이 쪼잔하다, 치사하다, 서운하다 이쪽으로 감정이 넘어간 것 같고, 이런 감정이 한번 남자한테 들기 시작하면 이거를 이제 만회하는 게 사실상 쉽지가 않고, 그리고 스킨십 얘기도 했는데 나한테 돈은 아끼려고 하는데 스킨십은 자기가 원할 때 시도 때도 없이 한다.
그러니까 이 말이 나왔다는 거는 이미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는 내가 이 오빠를 만나는 게 뭔가 이제 손해라는 기분이 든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상대방 때문에 내가 해준 게 아깝다는 생각이 든다. 그거는 진짜 위험한 감정이고 여기서 더 발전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또 요즘에 남자분들 걱정하는 게 결혼하기 전에는 몰랐는데 결혼하고 나서 직장 그만두고 전업주부 하면서도 살림을 제대로 안 해서 남자한테 뭐 시키고 이런 것들을 좀 남자분들이 많이 걱정하다 보니까 아마 그런 것들을 확인하고 싶어서 물어본 것 같아요. 근데 여자 입장에서는 나한테 벌써부터 그런 걸 물어본다는 게 좀 과한 걱정이고 의심하는 이제 기분이 들고, 아직 관계 초반인데 둘이 정말 친해지고 마음이 다 열리기 전에 돈에 대한 이야기만 하는 것 같아서 기분 나빴을 것 같고, 맞벌이라도 절약하고 아끼는 쪽에서는 상대방이 쓰는 돈도 불필요한 지출로 보이고 아깝다고 생각이 들고 저거를 안 쓰고 모아야 되는데 라는 그런 관점으로 바라보다 보니까 이게 상대한테도 통제를 하면서 관계가 급속도로 나빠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사연자는 나는 어떤 집에서 살든 차가 있던 없던 상관이 없다고 하셨는데 사실 너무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범위를 좁히지 않는 것도 30대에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이 남자친구와의 관계를 떠나서 내가 결혼한다면 어느 동네에서 어떤 집에 뭐 살았으면 좋겠고 내가 모은 돈으로 어느 정도 집을 구할 수 있고 이런 거를 한번 구체적으로 알아보고 계획을 잡아보는 것도 이 기회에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